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삼월 오늘 이십삼일 월요일인데요. 자, 저희 방송 시스템이 고장이 나서 생방송 중계 시스템 프로그램에 고장이 나서 갑자기 고장이 났습니다. 그래서 아이폰으로 중계를 하는데 아마 아이폰과 아이폰에 사용하는 긴 그 줄 마이크 사이에 약간의 잡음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저 소리를 조금 이 부실하더라도 참고 좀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성인 인정을 해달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모양인데 그건 저희들하고 관계가 전혀 없는 그야말로 이 장난입니다. 자, 여러분, 지난 주말에 영남대학교에 대해서 이 정권이 십칠 세 소년 사망에 대해서 양성이라고 판정을 했다 하는 부분을 가지고 지금 영남대학교를 앞으로 검사를 못하게 하고 영남대학교의 검사 상태에 대해서 전부 정비를 한다 했다가 대구의사회와 또 경북의사회와 영남대 병원장이 우리가 오천 건 이상의 검사를 했고 또 이런 부분은 현장 임상의 상태로 봐서 환자의 상태와 그리고 검사 <laughs> 결과 이런 부분을 다 종합해서 의사가 최종적으로 내리는 결론이 맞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왜 지금 정권이 개입을 하느냐 하는 부분에 대해 강하게 반발을 하니까 이 정권이 지금 한, 한 걸음 뒤로 물러서서 물러서서 지금 뭐 영남대학이 다시 조사, 그러니까 코로나 진단 키트 조사를 재개해도 좋다고 그렇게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소리가 지금은 괜찮다고 그럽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정세균이가 지난 토요일 날 기자회견을 하고 또 어제도 관련 회의를 주재하고 또 오늘 아침에는 저 전광훈 목사 교회를 갖다가 지적을 하면서 지금 연삼일 달아가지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야기를 하고 더 나아가서 이와 관련해 지금 유흥업소, 체육업소, 또 종교시설 등이 명백하게 정부에서 어제 이십이일 날 영 시를 기준으로 보건복지부 장관이 행정명령을 내렸는데 그 행정명령에 대해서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한 행정명령에 대해서 지키지 않으면 그냥 두지 않겠다라는 강한 지금 발표를 연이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월 오일까지 사회적 거리두기를 엄격하게 하겠다.
자, 처음부터 아예 이런 식으로 국민들에게 국가를 위한 지금 징발이 필요하고, 또 그래서 인력이나 시설이나 또 장비, 자원 등을 다 징발하겠다라고 제가 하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럴 때는 안 하더니만 이제 와가지고 이들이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를 엄격하게 시행하기 위한 행정명령을 내리고, 지금 오늘 아침에 보면 이 칠천칠백 한 뭐 오십 명 정도 조사를 했는데 그 중에 젊은 사람이 이천삼백 명 가량 나와요. 그래서 이십구 퍼센트가 이십 대고 오 퍼센트가 십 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지난 한 열흘 전쯤의 상황에서 지금 조사한 내용에 따르면 칠천 명대 중반쯤 있을 때 삼십사 퍼센트가 이십 대하고 십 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 대, 십 대가 대부분 지금 이 병에 걸리고 있다. 그래서 굉장히 이 우한 폐렴이 나이를 가리지 않고 지금 덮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오늘 질본이 한 학술지에 그간의 자료를 가지고 실었는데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사망자가 육십육 명일 때 오 퍼센트는 아무런 전혀 기저질환이 없는 사람도 사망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지금 성인 인정을 한다라는 부분은 저희들하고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아마 황장수 뉴스브리핑 방송을 방해하기 위해서 지난 금요일 날 아마 제가 그 십칠 세 사망 소년의 폐 엑스레이 사진을 공개했기 때문에 그런 방해를 하기 위해 누군가 장난을 치고 있는 부분이다. 그래서 성인 인정이 이 부분은 저희 뉴스브리핑 측과 아무 관련이 없이 이 방송을 잘 보지 못하도록 지금 방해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걸 계속 잡고 있어야 돼요. 우리 지금 연구원이 소리 나는 문제를 막기 위해서 지금 이 카메라와 그러니까 폰, 아이폰과 또 소리 나는 부분을 계속 눌리고 있습니다. 자, 교대를 해가지고 잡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소리 방지를 위해서 애를 쓰고 있습니다. 자, 성인 인정 참 웃기고 자빠졌습니다. 방해를 하기 위해 이런 짓거리까지 합니까? 자, 그런데 지금 현 정권이 총선과 관련해서 큰 딜레마에 빠졌다고 봅니다. 이들 스스로 지금 총선과 관련한 이 계산을 해볼 거 아닙니까? 최근에 보면 한 보름간에 집중적으로 문 정권이 대응을 잘해서 한국이 세계적 모범 국가다라고 떠들어 왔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요미우리 신문이 한국의 문 정권이 총선을 잘 치르기 위해 마치 굉장히 모범적으로 대응한 양 지금 여론을 갖다가 조작하고 있다라는 취지의 기사를 요미우리 신문이 지금 한국 지국장의 명의로 해서 어제 기사를 올렸어요. 그래서 요미우리 신문은 중국을 의식해 가지고 중국을 의식해서 한국이 국경 통제도 안 해놓고 일본에 대해서는 일본의 한국 사람들의 이 상투적인 반일 감정을 악용하기 위해서 일찌감치 지금 이렇게 강력 대처를 했고, 또 감염자가 스물여덟 명에 머물던 지난 이월 십삼일 날 문재인이 멀지 않아 종속될 거다, 이렇게 종식될 거다, 이렇게 말을 한 거는 그야말로 총선을 의식한 초조함을 갖다가 그렇게 표시한 것이다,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교도 방역상 관점에서 정합성이 떨어지고 선거 대책이라고 보면 납득이 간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며 결국은 중국의 금지 조치를 하지 않은 것을 익명의 한국 정부 관련자 말을 빌어 총선 전에 시진핑 방한을 성사시켜서 외교 성과를 높이겠다고 그렇게 하는 거다라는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정세균이 저렇게 강하게 지금 갑자기 주말부터 떠들어대는 이유는 결국은 총선과 관련해서 현 정권이 지금 사월 오일까지 보름 동안에, 아, 향후 보름 동안에 이 코로나 문제를 굉장히 진압해야 된다. 이걸 만약에 진압하지 못하게 되면 총선에서 데미지를 입을 수 있다는 걸 크게 염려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자기들은 우리한테, 국민들한테 지금 숫자가 줄어들고 있다, 큰 불은 잡힌 것처럼 그동안에 떠들고 마스크를 안 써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심지어 지난 주말께 있었던 한 회의에 자문위원들을 불러다 놓고 박능후가 마스크를 벗자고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보건복지부 국장이 바람을 잡아서 벗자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쓰고 있었는데 벗었다는 거예요.
자, 왜 이렇게 하겠습니까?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요. 궁극적으로 지금 궁극적으로 마치 잘 진압되어 가고 있다 이렇게 알렸는데 실제 내부적으로는 이십 대도 막 감염이 되어 가지고 죽기도 하고, 자, 보세요. 그 배우 한 명이 패혈증으로 갑자기 죽었죠. 서른여섯 살 먹은, 또 서른한 살 먹은 이 아프리카 비제이도 이렇게 또 사망을 하지 않았습니까? 패혈증으로요. 자, 그리고 정군도 죽었죠. 십칠 세 정군도요. 이러니까 정권들이 지금 큰 우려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금요일 날 오후쯤에는 스물여섯 살 먹은 이십 대 한 명이 지금 위독하다라고 자기들 입으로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보면 지금 문 정권이 총선을 지금 이런 방식으로 치르게 되면 내부적으로 이 총선이 젊은 이십, 삼십 대가 대거 불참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왜? 투표소에 줄을 서야 되는데 그 줄을 서면서 마스크 줄처럼 마스크 줄보다 훨씬 길겠지요. 근데 이십, 삼십 대가 지금 그걸 감수하고 과연 투표하러 가겠는가? 나이 든 사람들은 제가 봤을 때 문정권 심판하자고 투표소에 갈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십, 삼십 대는 그렇게 하기가 어렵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 정권이 지금 총선 투표의 득실을 바라볼 때 이번에 이 총선에서 지면 바로 레임덕이 오고 검찰이 자기들을 죽일 것이다, 끝장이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십, 삼십 대가 투표를 하지 않을까봐 매우 우려해서 이 주간의 강력 조치를 취해 사월 오일쯤에는 이제 안정이 되었다, 투표해도 된다라고 지금 이렇게 여론을 전파하려고 강력 조치를 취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성인 인정을 하게 하는 거는요, 지금 황장수 뉴스 브리핑을 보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제가 이 황장수 굿모닝 뉴핑에서 뭔 옷을 벗습니까? 스트립쇼를 합니까? 왜 이 방송에 성인 인정을 하라고 지랄들을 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정치 방송에 성인 인정을 하도록 만들고, 자, 구독을 하게 되면 성인 인정을 하고 난 뒤에 구독을 하라고 지금 하고 있다는 거예요. 참 아주 지금 이 성인 인정을 해도 지금 안 된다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많고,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저기 김지현 씨 그냥 소리만 출연을 좀 해요. 우리 방송에 지금까지 생중계할 때 성인 인정을 하라 한 적이 있었어요?
처음입니다.
사상 처음으로 성인 인정을 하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징글징글한데요. 자, 문정권이요. 요미우리가 지금 조롱을 할 만큼 총선을 앞두고 이 우한 폐렴 문제를 총선과 연관해서 연결 지으려고 혈안이 돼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지금 총리를 동원해서 주말 내내 종교, 체육, 그리고 유흥시설 다 문 닫으라고 강권하고 안 닫으면 행정명령에 해당되는 부분을 강력하게 집행을 하겠다. 그래서 어제 영 시로부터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전광훈 목사의 교회가 어제 제대로 그걸 지키지 않았다고 강력 처벌을 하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정권이 마스크 안 써도 된다, 또 사그라드는 것처럼 이야기하니 철없는 십 대 이십 대가 지금 강남역이나 홍대 근처에 있는 클럽에 불금을 보내자고 수만 명이 지난 주말에 지금 나와서 마스크도 끼지 않고 바짝 붙어서 신체 접촉을 하면서 난리를 쳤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자, 뉴스 브리핑을 지금 많은 사람이 보게 할까봐 보지 못하도록 성인 인정까지 요구하는 사상 처음입니다. 저희들이 생방송을 한두 번 했습니까? 집회할 때마다 생방송 중계를 했지요. 그런데 성인 인정하라고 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뭐 이런 놈들이 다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자들이 선거에 이기겠다는 일념만으로, 그 교대하면 안 되고, 응? 선거에 이기겠다라는 일념만으로 지금 이 총선을 겨냥해서 지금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다. 이들은 지금 여론 조작을 했어요. 요 근래 갤럽이 문재인을 지난 주말에 뭡니까? 사십구 퍼센트인가 이렇게 만들었죠. 그리고 지금 민주당이 미래통합당보다 갤럽 조사로는 십 퍼센트 이상 앞서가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여론 조작을 하고 있을 때, 이럴 때 후딱 선거에서 이겨야지. 처음에는 코로나 바람이 부니까 이 선거 연기해야지, 이대로 하게 되면 선거 안 된다고 판단했다고 봅니다. 그런데 그 뒤에 이제 전 세계에 번지고 나니까 문이 자기가 잘 대처한 것처럼 국민들을 지금 현혹시키고 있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빨리 여론 조작에 지금 국민들이 일부 먹혀들어서 문이 잘하고 있다, 세계의 모범 국가다, 이런 식으로 자기들 패거리나 일부 중도나 생각이 없는 사람들한테 인식을 시켜놨어요. 자, 이러한 상황에서 빨리 선거를 끝내버려야 자기들은 지금 이 선거에서 이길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코로나가 계속 번지고 내부적으로는 자기들이 봐서도 심각하죠. 젊은 사람들이 막 죽어가요. 그러면 젊은 사람들이 막 죽어간다는 걸 그대로 공개를 하면 굉장히 심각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덮으려고 십칠 세 소년 사망 부분을 그렇게 시시했어요. 자, 제가 그 엑스레이 사진을 공개했다고 주말에도 교묘하게 협박이 들어오더라고요. 자, 마음대로 하십시오. 제가 그런 각오 안 하고 했겠습니까? 자, 황장수 뉴스 브리핑이 왜 성인 방송인지 이야기를 해봐라. 자, 제가 참 성인 방송 이렇게 하고 있는, 예? <laughs> 비제이가 됐어요. 자, 여러분. 그래서 이자들이 지금 총선과 관련해서 어떻게 해보려고 아주 몸이 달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 상황에서요. 자, 지금 미래통합당의 김세연이가, 김세연이가 지금 개헌에 대해 노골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자, 이자가요, 그냥 이런 발언을 한 게 아니라 작심하고 일부러 이런 발언을 언론에 대고 흘렸습니다. 자, 뭐라고 하는가 하면 지금 이자는 이제 우리가 진영 정치에서 벗어나서 정치를 선진화해 가려고 하면 개헌을 해야 된다. 그래서 당분간은 이원집정부제를 한 이삼십 년 한 다음에 그 이후에 최종적으로 지금 내각제를 가야 된다라고 대놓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김세연은 다 알다시피 부산의 동일 고무벨트의 아들이죠. 김진재의 아들이죠. 아버지의 후광으로 삼십 대부터 정치판에 와가지고 아버지 죽고 지역구 물러받아서 돈 있겠다. 예? 그래서 그걸로 지금 정치판에서 삼선을 하다가, 자, 이번에 총선에 이제 여러 가지로 여론이 안 좋으니까 불출마한다면서, 그러면서 개헌에 총대를 메고 김세연이가 이제 개헌을 해야 될 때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김세연이 이 개헌에 이 와중에 총대를 메고 저렇게 말을 하는 것은 나는 이번 선거에서 출마하지 않으니까 상관없다. 그래서 내가 총대 메고 개헌에 대해서 솔직하게 말 좀 하겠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나선 겁니다. 자, 제가요, 이자가 나이도 어린데 그야말로 부모 덕 봐서 국회의원 그냥 됐죠. 집안에 돈이 아마 재산이 수천억 될 겁니다. 국회의원 중에서 벤차론에 말고는 재산이 아마 두 번째로 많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버지 지역구 물러받아서 아버지가 뭐 평판이 괜찮았다고 그 지역에서 그냥 공짜로 국회의원 됐습니다. 자, 이런 자가 지금 내놓고 개헌을 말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개헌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모였다는데 그 중에요, 저보고 개헌 반대 조직하는데 올 거냐고 아마 제가한테 연락이 왔으면 내가 일일이 다니기는 좀 그거 하지만 우리 단체는 당연히 이렇게 거기에 가담을 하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 파견을 하겠다. 이종혁 단장이나 뭐나 그렇게 제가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그런데 연락 한번 안 오고 원포인트 개헌 반대한다 그래요. 내가 그분들한테 이야기합니다. 하는 건 좋은 일입니다. 고맙게 생각하는데 분명히 이야기하지만 원포인트 국민 바람만 반대하는 게 아니라 개헌 반대 조직이 이원집정부제, 즉 총선 이후에 있을 본개헌까지 반대한다고 분명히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지 않으면 이것은 분명한 사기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저는 한국 미래통합당의 황교안에게도 분명히 묻고 싶습니다. 자, 개헌하지 않겠다라고 말하고 논란을 빚어서 미안하다라고 사과만 하면 끝날 일을 왜 이렇게 뭉개고 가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이냐에 대해서 제가 지적을 하지 않을 수 없어요. 저보고 매사를 부정적이고 시비를 건다는데 아니지요. 원인과 결과를 그는 혼돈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저는 분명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저도 총선을 누구 못지않게 야당이 이겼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 썩은 문정권을 심판하고 부패에 대해서 낱낱이 드러내어서 총선에 지게 되면 검찰이 아무런 불편함이 없이 다 지금 치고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전부 털어가지고 이 정권을 그야말로 초토화시켜서 비리를 다 국민 눈앞에 드러낸다. 우리들 병원, 신라젠, 라임, 자산운용, 즉 이 정권과 관련된 모든 문제들, 암호화폐, 태양광, 탈원전부터 전부 조사해서 이들을 깜빵으로 보내고 중력의 법칙을 시험하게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야 되는데 왜, 왜 지금 그렇게 못하느냐? 정말로 제가 이해 가지 않는 부분이요. 왜 미래통합당이 이 와중에 개헌을 들고 나와가지고 그걸 갖다가 찬성하자고 노골적으로 일하는 사람이, 말하는 사람이 김무성이부터 김세연이부터 황교안이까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원포인트 개헌에 반대한다면서도 심재철이까지 나서가지고 총선 이후에 개헌을 한다는가, 이 부분이 정말 이해가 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헌하지 않겠다 분명히 국민들 앞에 밝히고 개헌에 사과한다. 그러면서 총선의 정권 심판에 지금 힘을 모으자. 지금 방송이 성인 인정이 잘 안 돼가지고 채팅만 하시는 분도 계신다고요? 기가 찬 이야기입니다. 제 방송을 보는데 이제 자 코로나 걸린 사람을 음성화하더만은 이제는 성인 인정화까지 제 시청자들을 만들고 있습니까? 나쁜 놈의 새끼들. 뭐 이런 놈들이 다 있어요. 유튜버 너들 이렇게 하고 제 방송이 십구 세 이하가 보면 무슨 문제가 있어요? 예? 제 방송에서 무슨 야동이 나옵니까? 왜 제 방송을 성인 인정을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참말로 기가 찬 짓거리들을 하고 있는데요. 자, 유튜버가 모르겠습니다. 지금 방, 사무실에 생방송 시설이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해킹이 걸렸는지 지금 다운이 됐어요. 그래서 아이폰으로 중계를 하니까 이제 성인 인정을 하라고 뭐. 참말로 진짜 성질 같아서는 못 해먹겠습니다. 어제는 또 여태까지 아무 문제가 없더니만 작은 음악회에 문 밖에 있는 그대라는 노래가 저작권 문제라며 또 작은 음악회 방송을 노출시키지 않아서 휴일날 직원이 사무실에 와서 그 부분을 소리를 안 나가게 하면서 올리고 애를 먹었는데요. 방해하는 방법이 한두 가지가 아니다는 겁니다.
자, 제가 지난 금요일 날 이 폐 사진을 공개해서 불쾌합니까? 자, 그게 무슨 정보가 유출이 어떻고 이런다면요, 고발하세요. 그래서 제대로 된 폐 사진인가 가려보고, 그러고 난 뒤에 그 소년이 코로나인가 아닌가도 가려봅시다. 그 과정에서 제가 그걸 공개했다고 처벌받을 일이 있으면 처벌받겠어요. 가려보자니까요. 정말 이런 짓거리를 해서는 안 됩니다. 자, 황교안이 지금 공병호하고 참 한선교가 황교안이 그냥 두지 않겠다. 우리가 폭로하고 유튜브에서 떠들면 너는 한 방에 간다고 공갈 협박을 하더니만 갑자기 어제 둘 다 아닥을 하고 용서해달라, 잘못했다 이렇게 합니다. 공병호는 지 유튜버가 수만 명이 빠지니까 겁먹었어요. 자, 유튜버 숫자가, 구독 숫자가 그렇게 중요할 사람 같으면 뭘라고 정치판에 들어와가 떠들어댑니까? 그리고 한선교는 그럴 것 같으면 뭐라고 그렇게 설쳐댔어요? 제가 그 두 사람을 보면서요. 제가 황교안한테, 나 황교안한테 유감 없습니다. 뭐 같은 황씨라고 특별한 감흥도 없지만은 그러고 특별히 미워해야 될 이유도 없어요. 다만 그 사람이 하고 있는 짓거리가 이것은 죽으러 가는 짓이고, 그리고 총선 이후에 승리하면 개헌하겠다면 그거는 이길 필요가 없는 거예요. 뭔가 똑같은 패거리예요. 그 말을 정정하라고 제가 분명히 요구하고 있을 뿐입니다. 제가 틀렸어요. 황교안이가 틀렸어요. 황교안이 그 말 안 했는데 제가 공연히 시비를 걸고 있는 겁니까? 그러지 않잖아요. 자, 그렇다면 지금 황교안이 당연히 국민 앞에 사과하고 다시는 하지 않겠다 말하면 끝날 것을 이렇게 안 하고 밀고 가는 이유는 뭡니까? 자, 나는 절대 사과하지 않고 밀고 가겠다. 그걸 사과하거나 번복하면 안 될 결정적인 이유가 뭡니까? 그러면 당 대표할 때부터 나는 개헌하기 위해서 당 대표하고 뭔가 붙어먹기 위해서 당 대표한다 이렇게 말을 했어야죠. 자, 정말로 이거는 기가 찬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자, 뉴핑이에요. 지금 성인 인정까지 요구하고 있다는데, 자, 여러분 잠깐 쉬었다가요. 성인 인정을 왜 요구하는지 저희들도 좀 알아보고 오겠습니다. 자, 좀 이따가 이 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